이제 한 14분 정도 남았는데요. 자동차 얘기하면서 좀 마무리할게요.
아우, 네.
현대차 2분기 실적 좋았습니다. 아까 어떤 분이 잠깐 주셨던데 실적 좋은데 왜 안 나오냐. 그 실적 좋은데 잘 안 나왔습니다. 차 판매 좋았습니다. 103만 대, 지난해보다 46.5% 늘었고요. 국내 판매는 조금 줄었어요. 11% 줄었는데 작년에 개소세를 통해서 굉장히 많이 지원을 좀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38.7% 증가한 30조 3천억 원. 야, 뭐 매출액이 38% 늘었고 원가율이 낮아졌습니다. 이게 좀 비용 관리가 잘 됐다는 건데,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들의 원가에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동차 회사가 차를 잘 팔면은 인센티브가 줄어들어요.
음,
그러니까 인센티브라는 거는 딜러들이 그거를 이제 갖다가 차를 팔아주는데 그때 3천만 원짜리 차인데 뭐 2,300만 원에 그냥 2,700만 원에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아니면 3천만 원짜리 차를 주면서 한 300만 원 얹어주고, 그럼 딜러들이 그걸 가져가요.
음,
근데 차가 좋아. 사람들이 너무 사고 싶어해. 그럼 인센티브를 안 줘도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좋은 차가 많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그 인센티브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좋은 차가 많다라는 얘기고, 이렇게 되면은 원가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 1.9%포인트 낮아진 81.1%를 나타냈습니다.
원가율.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무려 219.5%, 1조 8,860억 원. 영업이익률 6.2%, 순이익 1조 9,826억 원. 엄청나죠? 지역별로 살펴보면은 유럽 소매가 126% 늘었고요. 미국이 73%, 인도가 133%, 러시아가 121%, 중남미가 168% 늘었습니다. 이게 숫자가 다 100단이다 보니까 되게 원래 이런 숫자로 보이시잖아요. 그게 아니고 차 판매 전년 동기를 비교해드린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면은 작년 2분기를 생각해보면은 락다운 때문에 차를 거의 못 팔았습니다.
기고 효과인 건가요, 우리는?
기저효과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 미국 시장 점유율이 5.7%, 분기 기준 최고 판매 대수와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아, 기저효과. 예.
미국은 전 세계의 모든 자동차 회사가 뛰어들어서 무한 경쟁을 하는 시장이 미국 시장이에요.
음,
근데 거기서 지금 분기 기준 최대 판매 대수를 기록하고 점유율이 제일 높아졌다라는 거는 상품 경쟁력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출액은 올라가고 인센티브는 줄어들고 이런 판가가 높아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차량용 반도체 때문에 생산 차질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용 반도체가 없어갖고 차를 많이 못 팔았는데도 이 정도 팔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경쟁력을 보여준 겁니다.
음.
미국에서 이제 전기차도 이제 새로 만들겠다고 컨퍼런스 콜에서 얘기를 했는데요. 이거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
전기차.
네, 그러니까 지금 자동차를 생산할 때 2,500달러 정도의 세제 혜택이 있는데 이 차이가 12,500달러, 5배 차이가 난대요.
차값의 거의 한 3분의 1까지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드는 거하고 한국에서 만드는 거의 차이가 이렇게 커진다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미국에서 안 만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한 8조 원 정도를 투자를 해서 미국에다가 이제 공장을 또 지으려고 한다 그러는 것 같고요. 차종별로 살펴보면은 아이오닉5 뭐 주변에 요새 좀 보셨어요?
아, 봤습니다.
타보셨어요?
아니, 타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택시로 한번 타봤는데 저도 <laughs> 우연히 잡았는데 아이오닉 택시였어요.
아이오닉 택시가 있어요?
와, 진짜 넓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사이즈가 진짜 투싼만한데 내부는 정말 넓어요.
선배 차보다는 작지 않습니까? 아, 권순우 기자 차보다.
아니요, 실내는 더 넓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권순우 기자 차가 엄청 크거든요.
예, 제 차는 대형 SUV인데 그 투싼보다 더 투싼만한 아이오닉5가 실내 공간은 더 넓을 수도 있어요.
비싼 차입니다.
네, 아시는 분 다 아실 건데 저 못하는지.
네.
저 발칙한경제에서도 몇 번 얘기했었어요. 그러니까 아이오닉5는 상반기에 10,000대를 팔았습니다.
만대.
이게 원래 올해 판매 목표가 26,000대인가 21,000대인가 그렇거든요. 근데 상반기에 10,000대 팔았습니다.
어,
근데 이거 그 반도체가 없어서 못 판 거예요.
그러네요.
이미 계약 물량, 사전에 계약된 물량만 4만 대, 10,000대 팔았으니까 지금 3만 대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계약 물량.
아이오닉5 지금 주문하셔도 오래 못 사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미국 시장에도 이제 하반기에 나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아산 공장의 라인이 지금 서 있습니다. 아산 공장 라인 세워서 전기차를 생산하려고 세워놨고, 여기서는 아이오닉 6가 생산될 전망입니다. 아이오닉 6도 이제 내년 되면 나올 거기 때문에 전기차 점유율도 굉장히 높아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요즘에 차 사기 제일 어려운 차가 투싼이에요.
아, 그래요?
네, 투싼 오래 못 삽니다. 제일 많이 대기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글로벌 출시를 2분기에 했어요. 2분기에 출시를 했는데 12만 8천 대. 2분기에만. 투싼은 전 세계에서 현대차 차종 중에 투싼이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려요. 그리고 SUV 투싼과 산타페 하이브리드가 하반기에 또 나옵니다. 그러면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산타페 하이브리드, 투싼 하이브리드 나오니까 와, 이거 좀 하반기에도 좀 볼만할 것 같아요. 제네시스 판매가 증가했습니다. 제네시스 판매가 45% 증가했는데 제네시스는 판가가 높고 수익성이 좋은 차종입니다.
음,
그러니까 꽤 잘 됐죠. 그리고 내년에는, 올해 하반기에는 제네시스 첫 전기차 JW가 나오고 픽업 트럭, 미국 사람들 많이 타는 픽업 트럭 산타크루즈가 또 하반기에 나올 거예요. 전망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주환원 잘 못한 거 있거든요. 작년에 돈 없다 그래가지고 유동성 없다 그래갖고 중간 배당 안 했어요.
음,
이번에 중간 배당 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얘기 쭉 해드릴게요. 근데 결론은 그렇습니다. 아까 누가 다셨던데 차 잘 팔았다는데 왜 주가가 이 모양이에요? <laughs> 그게 나왔는데 일단 신흥국 사정을 보면은 신흥국에서 인도가 작년에 락다운이 심해서 월 판매 0대를 기록한 적도 있어요.
월 동안 판매가 0대가 된 적이 있는데 기저효과로 판매가 95% 증가했습니다. 그 시장 점유율은 17.1%로 업계 2위를 좀 차지를 했는데요. 인도 시장의 1위는 일본의 스즈키사하고 인도의 국영회사인 마루티가 합작을 했던 마루티 스즈키가 압도적인 1위입니다. 여기는 81년도에 만들었는데 그 이후에 지금까지 1등이에요. 근데 되게 고무적인 게 뭐냐면은 이번에 현대차하고 기아차를 합쳐서 월 기준으로 한번 1등을 넘었어요.
오, 깨버린 거네요.
예.
카르텔을.
그 인도 시장에선 그렇고요. 5월 기준으로 그랬었고, 그 현대차의 크레타가 SUV 기준으로 단일 차종으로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월에 알카자르라는 차가 나왔는데 요게 11,000대가 사전 계약됐습니다. 알카자르는 어떤 차냐면은 투싼보다 조금 작아요.
음.
근데 3열이 있어.
아, 그래요?
예. 이게 인도스러운 거죠. 우리는 3열이 있는 차라 그러면 굉장히 대형 SUV인데 여기는 투싼보다 작은 차인데 3열 6인승 7인승이 되는 차입니다. 왜냐하면 인도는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 구매력이 좀 더 낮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하면서도 가족들이 많이 살 수 있는 차를 선호하기 때문에 알카자르가 이건 나름 이 동네에서는 좀 프리미엄한 차예요.
아, 어,
근데 이게 좀 비싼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 11,000대가 사전 계약될 정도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베트남에서는 5월, 그러니까 동남아에서는 무조건 모든 국가를 틀어서 1등은 무조건 다 도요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점유율은 무조건 80% 이상은 일본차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중에 한 국가, 유일하게 한국이 지금 진출해 있는, 그러니까 제대로 진출해 있는 국가가 베트남입니다.
음,
여기서 이번에 5월까지 누적 기준으로 현대차가 도요타를 앞질렀습니다. 베트남에서. 그리고 기아까지 합치면 그 거의 도요타의 2배 정도 돼요. 베트남 시장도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요새 베트남 봉쇄령 내려가지고 식품 구매가 안 된대요. 하루 확진자가 5,000명이 넘는데요.
아, 그래요. 식품 구매가 안 되면,
그러니까 봉쇄를 해버렸어, 도로를. 그러니까 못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을 물류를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지금 굉장히 좀 코로나 때문에 되게 안 좋은데 호치민시에서만 지금 일간 3,500명 정도 확진 나고 있대요. 그러니까 베트남이 굉장히 그 세게 봉쇄를 해가지고 많이 잡았었거든요. 뭐 두 자리 한 자리까지 떨어졌었는데 현재 지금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음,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유영국 법인장님 그때 발칙한경제 한번 나오셨던 분인데 이분 페이스북에서 봤는데 그래도 이제 자원봉사자들이 이런 거 막 멸치볶음 같은 거 해가지고 다 이렇게 보내주고 있대요. 밤새서 막 멸치볶고 땅콩 볶고 해서 좀 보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가 돼 있고요. 브라질에서 54% 성장하면서 3위를 달성했는데 월 기준으로 처음으로 GM을 제쳤습니다.
그러니까 신흥국 판매가 꽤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그 신흥국 판매가 좋아졌는데 신흥국은 이제 판매 단가가 낮고 수익성이 낮기 때문에 제품 믹스 기준, 제품 믹스가 뭐냐면은 어떤 차를 많이 팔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잖아요.
네.
그 전체적인 매출과 이익이.
네.
근데 영업이익 부분에서 신흥국 판매가 많이 늘어났으니까 오히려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좀 감소 효과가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저 얘기에서 굉장히 오늘 컨퍼런스 콜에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얘기는 거의 모든 신흥국에 대한 얘기를 할 때 판매가를 올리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리고 러시아에서도 지금 점유율이 10%로 업계 3위입니다. 러시아는. 왜 3위일까요? 2위는 어딜까요?
기아차?
예, 2위가 기아입니다. 1위는 현지 모델이고요. 어쨌든 신흥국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전반적으로 안 좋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럼에도 불구하고 좀 별로 안 좋은 거는 여기도 아까 그 포스코랑 좀 비슷해요. 뭔가 지금까지 상황은 그냥 그럭저럭 괜찮은데 3분기에 과연 그 락다운에 의한 수요 회복이 이어질 수 있을까라고, 코로나가 지금 델타 변이가 굉장히 세게 나고 있으니까 그게 하나 있고, 원자재 가격이 좀 너무 높아지고 있어요. 아까 철강 가격도 높아지고 있는 게 있어서 원자재 가격이 전반적으로 높아지는 게 있고, 또 하나는 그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3분기에도 해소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3분기에 이게 해소가 안 되게 될까, 그리고 한 4분기쯤은 돼야 될 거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되게 아쉬운 거 중에 하나가 그 현대차의 그 미래 가치가 굉장히 인정을 잘 못 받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른 자동차 회사들 뭐 포드라든지 GM이라든지 폭스바겐 애들 주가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네.
근데 현대차는 꽤 점유율을 글로벌하게 신흥국에서도 그렇고 선진국에서도 그렇고 차량의 경쟁력도 인정을 받고 ASP 차량 판매 가격도 올라가고 인센티브도 줄어들고 영업이익률도 개선이 되고 이러고 있는 가운데, 이러면 굉장히 좋으면은 valuation을 잘 받아야 되는데 미래 가치를 잘 인정을 못 받아요.
카뱅처럼 소울이 없는, 소울 하면 또 기아, 아, 죄송합니다.
아, 그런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참 아쉬워요. 그러니까 현대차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전기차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3대 자동차 회사 테슬라, 폭스바겐, 현대차 세 번째거든요.
음,
근데 그런 것도 잘 인정이 안 되고, 그러니까 아이오닉5도 잘 팔리고 있고, 수소차 같은 경우는 세계 최고 기술 가지고 있고, 뭐 UAM도 하겠다, 로보틱스도 하겠다 그러는데 잘 이런 부분들의 주가에 거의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현대차는 굉장히 좀 저평가돼 있기도 하면서도 이거를 어떻게 해소를 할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그 경영진들이 좀 미래 계획에 대한 로드맵을 좀 더 구체화시켜서 좀 자신 있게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좀 싶어요.
음,
이게 이런 부분들이 실적에 봤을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너무 이게 좋은 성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그러니까 주가는 예전에 그 한번 애플카 때문에 한번 위로 찍고 내려온 이후에는 거의 그 우리나라 2대 채권 있잖아요.
네네. 네.
삼성전자하고 현대차.
거의 채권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애플카랑 엮였을 때도 애플이 또 소울이 있는 기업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기대치를 조금이라도 반영을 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좋을 것 같은데, 또 아쉬운 거 중에 하나가 지금 거의 현대차 주주 비중 중에 개인 비중이 엄청 높아졌어요.
맞아요. 음,
그러면서 외국인 비중도 굉장히 낮아져가지고 이게 약간 수급적으로도 뭔가 현대차를 끌어올려줄 만한 수급이 잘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2분기 컨퍼런스 콜을 했는데 그 성과에 비해서는 좀 너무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반도체를 잘 수급을 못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반도체를 구하는 그 뭐라 그래야 되나? 그 의지, 열정, 절실함.
절실함. 네.
그래서 막 반도체 있는데 가서 막 가서 빌고 뺏어 오고 막 그러면서 어떻게든 갖다 집어넣어서 야 반도체 있으니까 공장 돌려 막 이런, 저희 퇴근해야 되는데 야 반도체가 있는데 왜 퇴근을 해? 막 이러면서 돌리는 그런 그 불굴의 정신으로 이 정도 판매 생산을 하고 있는 건데도, 그리고 좀 넉넉하게 이제 2021년, 22년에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려고 연산 기준으로 지금 반도체 주문도 다 완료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 하반기에는 진짜 상반기 차질을 다 그 만회를 하겠다는 계획을 하고 있다는 건데, 좀 이런 부분들이 언제쯤 주가가 좀 반영을 해줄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음,
뭐 오늘 준비한 얘기는 이 정도예요. 뭐 현대차에 대해서 뭔가 좀 뭔가 되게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 게 사실 별로 없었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좀 어떠세요?
재밌었습니다.
그 현대차, 뭐 삼성전자 뭐 이런 회사들 주가 안 가는 거 좀 어떻게 보세요?
네.
되게 답답하잖아요.
지금 질문, 제 생각이요?
네, 네, 네.
이게 좀 약간 아까 카뱅 소울 이게 농담이 아니라 이게 사실 주식시장에서는 이 회사의 뭐 판매량이 어땠고 지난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얼마나 늘었고 사실 이런 것도 중요한데 사실 주가를 결정적으로 움직이는 거는 기대? 이게 소울인 거겠죠. 현대차나 모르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이게 사실 이게 현대차나 포스코, 뭐 조선 이런 거 중요한데 제 입장에서 이게 좀 약간 무겁고 이게 뭔가 쉽게 뭐 진지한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좀 무거운 느낌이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질문해서 당황했는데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현대차나 그 삼성전자나 개인 주주들도 굉장히 많고, 삼성전자도 29일 날 컨퍼런스 콜을 할 거예요. 근데 거기도 삼성전자도 2분기 거의 최대 실적 냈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도 그냥 옆으로 기고 있어서 좀 은근히 이거는 약간 좀 과도한 얘기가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이재용 부회장 사면과 가석방 얘기가 좀 8월 15일 기준으로 해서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설마 그것 때문에 뭐 센 걸 안 내놓고 있나?
이런 의심들을 좀 해요.
음,
왜냐면 글로벌 반도체 업계에서는 지금 굉장히 좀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음.
굵직굵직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정말 글로벌 회사 기준에서는 삼성전자만큼 조용한 반도체 회사가 없어요. 이렇게 큰 반도체 회사 중에는.
그 아무래도 총수의 그게 그 영향이 당연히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물론 그게 제가 그러니까 이재용을 빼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 이것 때문에 그런 중요한 의사결정을 미루고 있는 거라 그러면은 좀 많이 아쉬워요.
주주 입장에서, 주가 관점에서.
예. 예. 이제 6시가 넘었습니다. 우리의 모토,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가 아니라 즐길 수 없으면 피해라. 6시가 되면 삼프로TV가 라이브를 시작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기 딱 보니까 정말 이렇게 청취자 수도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라이브는 여기까지고요. 좀 좋은 실적들 앞으로 계속 나올 테니까 그 관련한 얘기들 그리고 하반기 전망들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발칙한경제 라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